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오늘은 연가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연가문은 연이화와 연가문의 가주인 연하나를 중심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연하나의 랭킹은 십칠 위입니다. 핸도록 블러드매더 다음의 랭킹인데요. 낚시꾼, 파도잡이, 화염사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 가문 중에서는 여덟 번째로 세력이 강해 보입니다. 지배층은 이 부 초반에 나왔듯이 이십일 층인데 사실 층들에 대해서는 공개되지 않은 부분이 많아서 각 가문당 적어도 다섯 개 이상씩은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연가문은 모계 중심 가문입니다. 작가님 피셜로 혼인을 했을 때 남성이 여성의 성을 따라가는 거의 유일한 가문이라고 합니다. 뭐 중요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설정들이 소소한 재미를 주기도 하죠. 연가문은 다른 가문들처럼 핏줄빨이 아니라 불꽃빨인 가문입니다. 연하나는 오래전 헤어진 남자를 잊지 못하고 관리자에게 이성에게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 여성으로 계약을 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가주의 피를 이은 연가문의 자식은 없습니다. 가문의 일원들을 선별하는 것도 관여를 별로 안 하는 걸로 보아 가문의 세력 확장에 큰 관심이 없어 보이는데요. 연하나가 믿고 맡기는 가문의 가족 중 하나가 일라드라는 인물인데 연가문 내에서는 대모로 불립니다. 자식 출산은 일라드가 대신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현실 버전으로는 대리모 느낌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치열한 가문 오디션을 거쳐 선택된 단 한 명의 남성이 일라드와 동침하고 가문에 들어오는데, 가문에 들어온다 해서 일라드의 남편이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무슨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영생을 사는 랭커라고 치면 가문에 소속된 랭커로서 평생을 살아가는 게 의미가 있긴 할 텐데 우리한테는 잘 안 느껴지죠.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 오디션은 끝이 날 줄 모르고 계속 이어지는데 연가문의 오디션은 백 년에 한 번 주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이화의 존재는 엄청난 거죠. 그래도 탑을 오르는 게 빠르면 오백 년이라고 치면 탑의 연가문의 선별 인원 다섯 명 정도는 있다는 셈이니 밤이 오르다 보면 적어도 몇 명은 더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연가문의 잠재적 재능은 작가님에 의하면 쿨란에 비교될 정도라고 하는데 이 재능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의견들이 분분합니다. 일라드가 연 하나의 피를 이어받아 그 영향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자하드 공주의 피 주입 방식으로 연가문도 가주의 헌혈이 백 년에 한 번씩 이루어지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일라드가 거의 연가문의 실세인 느낌이라 백 위권 하이랭커로 추정되기도 합니다. 다행히 일라드는 백 년에 한 번이어서 그런지 낳은 자식은 귀하게 키우는 걸로 보입니다. 연이화에게 해주는 충고들을 보면 가문에 오랫동안 높은 위치에 있었던 것에 비해 굉장히 지혜롭고 수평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듯합니다. 근데 그런 것 치고는 연이화의 초반 모습들을 보면 가문 분위기가 다른 십 가문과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마지막 가문의 포인트는 연가문의 불꽃인데요. 이건 가문의 직계 여성에게만 전승되는 신의탑 내 최강의 불꽃입니다. 고대의 주인이라는 존재에게 연 하나가 불꽃을 선물 받은 건데요. 연운이 모든 것을 살리는 불꽃을 받은 듯하며 이화는 모든 것을 태우는 불꽃 계열을 이어받은 듯합니다. 이 불꽃의 계승 방식도 떡밥으로 남아있는데요. 연운을 통해 얻게 된 모든 것을 살리는 불꽃으로 추정되는 이 존재도 자아를 가진 생명체로 추정이 되는데 불이 불을 낳는 설정인 건지 궁금하네요. 애초에 공개된 정보가 제한적이어서 에반켈이 사용하는 불은 고대종을 통해 얻게 된 능력인 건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얻은 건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케렐람이 가진 물속 고대종이 나무 쪽인 걸로 보아 에반켈의 고대종 속성이 불이라는 점은 확실해 보이지만 코끼리와 불이 좀 안 어울리는 느낌도 없잖아 있고요. 앞으로 연가문의 가주가 모습을 드러낼 확률은 크지 않은 편이긴 합니다. 사랑하는 남자가 있었다는 떡밥이 있지만 웬만해서는 주된 관심 떡밥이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정세에 크게 관여하는 스타일이 아닐 것으로 추정되어 구스탕의 분열 선언 이후로도 별다른 움직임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연가문에 대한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